초록색 모자 썼어.
잘 보셨어요? 아, 어색해서 빨리 들어가야 돼. 우리 뒤에 잘 안 보이시죠? 네. 여기 차례대로 여기 한번 보세요. 그래, 그래, 그래. 더 앉아주시면 조금 더 잘 보일 것 같아요. 아, 그래, 그래. 이제 잘 보이죠? 아니, 이렇게 또 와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합니다. 네.
너무 귀여워요.
이제 식사하러 가셔야죠.
저쪽이 안 보인다. 안 보여.
어, 뒤에 밀면 안 돼요. 위험해서. 여기서 안전을 지키겠다고 해서 저희가 여기
여기!
우리 얼굴 구멍나게 생겼어요. 여러분, 오늘 이렇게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그리고 이제 뭐, 그, 아시다시피, 어, 여러분이 이렇게 신경을 많이 써주시고, 오히려 저보다 더 관심을 많이 가져주셔서, 어제, 어제 제가 한터 차트 그 패를 받았습니다.
네, 이게 어, 사실 얼마나 큰 일인지 그 가수로서도 잘 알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여러분들의 어떤 노고가 없었다면 제가 그걸 과연 받을 수 있었을까? 어제 어, 많은 생각을 하고, 그리고 어, 맞아요.
맞아요. 우리 없으면 안 돼요. 우리 없으면 안 돼.
정말 큰 감사의 시간을 어제 가졌는데 오늘 또 이렇게 여러분들 만나 뵙고, 특히나 우리가 이런 자리에서 이 시간을 오랜 시간 동안 가지면 좋겠지만, 우리가 또 늘 제가 말씀하는 여기 오지 못한 그 마음으로 언제나 함께해준 민호특공대 여러분들 계시잖아요. 우리 그분들과도 이런 자리를 함께 꼭 나눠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뭐 우리가 일 부 끝나고 또 들어와서 너무 좋죠. 저도 그러고 싶지만 오늘 또 여기 또 공간적, 시간적 제한이 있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 여기 오신 대표 여러분들께서 꼭 이런 마음을 정말 꼭 전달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가깝게 만났으니까 사실 저도 콘서트보다 더 가까워요. 그래요. 아니, 여러분 이렇게, 여러분 이렇게 좋아하시니까 저희도 한번 자주 한번 이런 자리를 그리고 언제나 이렇게 저희 음악을 많이 믿어주시고, 저는 다른 것보다 저희 음악을 이렇게 마음으로 믿어주시는 그게 너무 감사해요. 그럴수록, 네, 그럴수록, 그럴수록 더 좋은 음악을 만들어야 되겠다라는 다짐도 많이 하고요.
일곱 곡 다 해주세요.
어, 참 그 어떤 누군가가 기다려주는 누군가가 있다는 게 엄청난 부스터 역할을 해요. 오늘, 오늘, 오늘 이렇게 이런 기분으로 또 집에 가서 곡도 써보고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하여튼 이번에 그 아날로그 앨범 그 이름을 그 만든 그 순간부터 공개를 하고, 또 그리고 그거에 연관된 이제 그 호시절 구 점 일일 메가헤르츠 콘서트를 이제 진행할 텐데, 그때까지 또 시간이 남아 있으니까요. 저도 제 자리에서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이 오늘 이 무대처럼 즐겨줄 수 있는 무대를 머리 쥐어짜고 고민을 해서 최대한 재밌고 유쾌하고 또 그리고 우리 함께 나누는 감동도 있는 이런 무대들을 만들 테니까 여러분들 건강 잘 챙기시고 또 우리 만나는 그날까지 잘 계시다가 네, 우리 또 반갑게 만나요, 여러분. 네, 너무 감사하고 언제나 저에겐 민호특공대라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저에게, 저에겐 정말 여러분들이 정말 최고예요. 네, 너무 감사해요. 너무 감사해요. 자, 우리 이제 또 나가셔서 식사하실 분들 계시고, 그리고 또 저녁에 <laughs> 계실 저녁에 계실 분들 계시죠? 네, 계신 분들 또 이따가 반갑게 만나고, 자, 우리 또 헤어지면 또 이렇게 또 아쉽게 완전한 또 네. 여러분 고맙습니다. 너무 고마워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고맙습니다.